새로운 데 가볼래요? <laughs>
새로운데요?
여런데? 아니면 막 그런데. 지금 물음표 떠져 있는 거야.
네, 샷건 하나 주워가지고 근데 막 싸지 꼈는데 그 여덟 아, 열 발인가? 아 열두 발 열두 발 다 써버려가지고.
<laughs>
음, 여기 한, 한 팀 올려나?
두 팀. 음, 아니다, 퍼진다 또. <laughs> 한 팀 오는 것 같은데? 많아봤자.
한, 많으면 두 팀?
저 개집 개집 감 개집.
일단 네 명. 어, 두 팀, 두 팀이다. 오케이. 나, 나무 그래픽 왜 이래?
어, 여기, 어, 이 집 내 거, 또. 어, 불쌍해. 너는 내가 씨포로 죽여줄게, 친구야. 받아. 하나 더 받아.
어.
<laughs>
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?
아, 무기가 없는데 뭐지? <laughs> 나 무슨 이상 종이 박스 얻었는데?
하나 다운? 사람?
오른쪽.
뭐지?
아, 파밍 그지 같다.
얘 일부러
어, 아, 카드! 오! 다운시킨 다음에 그 애들 팀원 알 수 있는, 팀원 위치할 수 있는 카드 뺏어와요.
어, 그런 게 있어요?
오, 추가됐다. 와. 이거 레인보우 식스인데?
이거 뭔 박스야, 이거? 이거 어디다 써?
그거, 그거 스네이크, 스네이크.
이거 숨는 거예요.
아, <laughs> 쓰잘데기 없네. <laughs>
이거 뭐, <laughs> 싸운다.
앞에 하나, 앞에 있긴 하네.
아, 아, 에이아이랑 싸우는 거 아니에요?
이 위에, 이 위에 건설 지어졌다.
사람이랑 싸우는 건가?
사람 아니에요?
에이아이인지 사람인지 모르겠네.
맨 이 층에 있어요? 맨 이 층. 맨 이 층 빌드한다.
음, 확인.
저거 싸우는 거 거시기 한데.
얘 쉴드 깼고.
로켓 한 방 쏠게요.
음흠. 미니건, 어, 미니건이다. 어딨어?
어, 하나 컷, 하나 컷, 하나 컷, 하나 떨어졌어.
김천지님 미니건 드셨네. 그 인력 꺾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, 김천지님?
뭐야? 다 죽었는데? 아닌가?
여기 두 명. 하나 컷. 여기 last.
뭐야 뭐야 뭐야.
Minigun nice.
여기 때려 부숴. 때려 부숴. 미니건, 미니건.
다운이에요? 그 정보, 정보 뺏어봐요. 정보, 정보, 정보.
어, 정보, 정보가 있어요?
그, 그 애들 위치할 수 있는 거.
아, 쏘리, 쏘리.
<laughs> 아, 이게 적응이 안 되니까, 오케이, 인정. 어, 깜짝이야. 아, 낙사. <laughs>
저희 아까 왔던데 견제해야 될 것 같은데? 지금 건너오고 있어요.
뭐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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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하는데? 저희 왔던데 이백팔십팔? 여기 건너오고 있어요? 두 명? 건너왔어요? Help, help.
도움.
여기들은 어디 갔지? 여기 건물 하나 아직 하나 있거든요?
이거 스캔은 뭐 말하는 거야? 뭘 스캔하는 거야?
하나 다운? 와, 씨뽀, 이씨. 씨포 너무 아프고.
오. 와, 얘 잘한다잉.
그거, 통로, 통로 부숴요. 그거 애들 막 계속 들어간다. <laughs>
여기 하나 있어요?
끝.
나이스.
여기 뚱실 있다.
그래서 grappling 쓰는데?
저요.
아, 오케이.
어, 물도 grappling 되네? <laughs> 어, 뭐야. 아, 폭풍활. 아, 아, 폭발아. 십보인가? 아, 십보구나. 나무 뒤. 아, 활, 활, 활 조심, 활 조심. 활 이쪽에 있는 것 같은데? 저 활 맞으면 터져요?
와우, 씨.
아, 지원 갈게요. 네이스님. 하나 더 있어요?
활 어디지?
폭탄 반피. 쉴드 다 깠어.
아, 보트 개 짜증나네.
개피?
아, 죽겠다.
지금 터지는 거 엄청 많아요.
아, 몇 명이야? 두 팀인데? 서민님 뒤에, 서민님 뒤에.
아, 쉴드가 없다.
아,
와우.
뭔 폭을 쓰냐 저기서.
아, 저 보트 왜 이렇게 짜증나지?
오토 안 없앴구나, 얘네들.
여기 있어요, 앞에.
오,
쉴드가 없어요, 제가.
아, 빡세다. 아, 폭 너무 센 거 아니에요, 진짜?
아, 근데 얘들아, 나는 그냥 들어가면 되는데. <laughs> 얘는 뛰어올 수 있나, 얘네? <laughs> 얘들아, 난 그냥 들어가면 돼.
Grappling. Grappling 무지한 사기다.
얘들아, 난, 난 그냥 들어가면 된다니까, 얘들아.
나이스.
나이스. 잡았.
바나나.
얘네 자제 없나? 왜 이상하게 하지?
어, 위에, 위에 올라온다.
먼저 간다.
오.
어어어. 아, 무빙.
<laughs>
<laughs> 존나 재밌겠다.
이게 뭐야, 이게.
와, 닌자인데 그냥?
<laughs> 존나 재밌겠다. 몇 명만 진짜 잘하는데.
오, 와우.
오, 오, 오,
오! <laughs>
오, <laughs> 오,
와우 와우 오.
와,
안 돼!
이거 떡 빼었으면 잡았다. <laughs>
어, 편집 안 하네. 나 자, 자제 많이 없어, 친구야.
편집할 줄 모르네.
네가 이겨.
철을 깨부수겠다고? 총으로? <laughs>
알피지로도 안 깨지는 철이네.
멋진 거?
오,
아, 자제!
오.
오.
멋진 거.
자제.
<laughs>
자재 다 날아가.
<laughs> 다 떨어졌어. <laughs> 아,
저거 먹을 수 있다.
저거 죽고 죽고 가는 게 낫지 않아요?
그, 죽고 갈 수 있다.
어, 느리긴 하니까 한번 try?
어차피 구상 있으니까.
어, 점프까지 있어.
아!
구상 먹을 정도도 아닌 것 같은데. 저기 쉴드 없었어요 근데?
어, 생각보다 약한. 예, 쉴드 없어요.
쉴드가 없었어.
낙템. <laughs>
어, 열심히 건물 지었는데 낙셈 당했어.
아니 저를 왜 저렇게 빌드를 하냐?
아, 미안해, 미안해. <laughs>
<laughs>
저, 저라면 일 등 했어요.
그냥 부담 한 번씩 주시고.
어, 싸운다.
어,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.
뒤에 뒤에 싸우는 것 같은데?
미니건? 어이구야, 어이야.
오, 무섭다 미니와. <laughs> 어, 재밌게 싸운다.
까비. 같은 바나나인데? 잠깐만.
아, 같은 바나나인데. 아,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?
미안하다.
아니, 미, 미니건 잡아줘야 되는 거 아님?
미안해, 친구야. 미안. 아, 이거 누구 때려야 되지?
아, 동족상, 동족 말살. <laughs> 동족 말살.
나와라. 그쪽으로 말고.
야, 그래도 애들 빌드 산탄하다.
아, 예측 실패. <laughs> 어이구, 미안, 부술 생각이 아니었는데. 어, 고마워, 친구야. 지금이야. 아, 야, 야. <laughs> 아, 친구야.
어, 아, 저게 안 들어가네?
아, 같이 찾았어야지, 친구야. 그래. 이게?
어, <laughs> 에이스 견제.
야, 좋아, 친구야.
<laughs>
하이파이브.
<laughs> 진짜 치는 줄. 오.
어디가, 어디가. 아, 일 등은 나야. 넌 아니야.
에이스 견제. <laughs> 와, 이게 게임이다. 어?
이 자재
눈 맞춰, 눈 맞춰.
<laughs>
안돼!
어.
함정?
함정? 오. <laughs> 아레나인데 이거, 아레나인데 이거?
아레나도 이렇게 안 한다, 이씨.
<laughs> 삼 파전인데 삼 파전.
제발, 한 놈만. <laughs>
오!
어. 어, 이거, 이거, 업보 돌아온다.
자, 어, 다 위에 내 거 아니야, 위에 내 거 아니야, 위에 내 거 아니야, 위에 내 거 아니야.
업보다.
안돼!
업보 십삼 데스.
제발 내 위치 몰라라. 한 번만 맞게.
어, 일하면 가망 있다.
한...
근데 자기장.
아!
야,
와.
자기장, 자기장.
야, 이제 바주카도. 오!
어, 왜 맞아, 왜 맞아, 왜 맞아?
미니건 좋다.
왜 맞아? 내려와, 이 새끼야. 어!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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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<laughs> 어?
오!
다 잡다.
이거 이기면 도네라도 해야 될 것 같은데? <laughs>
일 등기. 그만, 그만, 제발 그만.
아, 도박수, 도박수? 도박수?
아, 안 올라가? <laughs> 아, 위아래 다 있어가지고.
아, 미니건 소리 무섭다.
어!
오, 오.
야, 왜, 니 걸 왜 부숴?
아.